구선복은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은 임오화변 때 그 뒤주의 감시 책임을 맡은 포도대장이었다. 영조는 구선복에게 사도세자의 생사 여부를 알기 위해서 말을 걸게 했는데 사도세자가 누군지 묻자 구선복은 자신의 이름만을 말했다. 사도세자가 어찌 직함은 말하지 않느냐고 꾸짖자 그제서야 자신의 직함까지 말했다고 한다. 또한 뒤주 옆에서 오줌을 싸고 술과 떡을 먹으며 방자하게 굴었으며 술을 주랴 떡을 주랴 라고 능멸하고 희롱하기까지 하였다. 당시 11살의 정조는 그 모습을 보며 복수를 다짐한다. 훗날 구선복은 훈련대장의 자리에 오르며 승승장구하게 된다. 하지만 정조가 영조를 이어 왕으로 즉위하게 되었고 즉위 9년 후 구선복을 반역 혐의로 능지처참에 처하며 복수를 완성한다. 정조실록의 기록은 정조가 얼마나 구선복을 증오했는지를 보여준다.
역적 구선복으로 말하자면 홍인한보다 더 심하여 손으로 찢어 죽이고 입으로 그 살점을 씹어 먹어도 시원치 않다. 매번 경연에 오를 때마다 심장과 뼈가 모두 떨리니 어찌 차마 하루라도 그 얼굴을 대하고 싶었겠는가.